날. 오늘은 패러세일링 하러 갈 거예요. 갈 겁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한창 살쪘을 때 러닝한다고 뛰다가 줄줄 내려가니까 이렇게 잡아 끌어올렸다가 다 이렇게 <laughs> 비가 내려요. 이거 입고 다가 버리고 갈 겁니다. 에이, 비 오면 죽여버릴 거야. 사과해. 나 지금 한 시간 자고 일곱 시에 일어나서 준비했다고.
죽여버릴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와. 야, 왜 이렇게 커, 이거?
괜찮아?
뭐야? 일하는 한별이. 내가 하라고? 무서워! 진짜 오랜만이다. 사실 삼 개월 만이긴 한데. 예쁘게 나오나요? 오늘 날씨 참 좋음. 이제 패러세일링 하러 갑니다.
뭐랑냐?
무서워, 갑자기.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내가?
이렇게요? 이렇게 안 돼요?
내가 잡아야 돼?
네, 그냥 잡아야
야, 무서운데 놓치면 어떡해?
천천히. 천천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행복하세요.
So today first activity of Clara is parasailing. 뭐냐? 아, 상어. 야, 상어 있어! Alright guys, now we just finished play parasailing.
나 진짜 아이라인 팬더 됐어. 오늘도 날씨가 무척 좋군요. 저는 이거 아보카도 스무디. Thank you so much. Terima kasih. Bye bye. 오늘은 씨워킹 갑니다. 씨워킹. 머리 개산발. 아, 이게 신발도 좀 맞는 거 찾아서. 제가 발이 이백삼십인데 삼십오 하니까 살짝 크고 삼십사가 딱 맞아요. 이백삼십은 삼십사. 죽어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명단을 적습니다. 야, 내 진짜 이름 적어야 되지. 야, 왜 와이 빨간 볼펜? 빨간 볼펜 말고 검은 볼펜 없어? 이것들아?
Okay.
갑자기 나타난 해파리 자식. 딩딩딩딩딩.
내려가. 네. 오케이.
짱 재밌다 이거. 야, 해파리 엄청 많아 밑에. 어, 얼굴 안 나오게. 물고기 조심하세요.
천천히 내려가세요. Sampai lama-lama. <laughs> Anu nih, body-body nih. Ah? Dia kasih dulu dia punya dia punya body-body. Dia biasa coba.
눈이 너무 아파요.
Ah?
근데 존잼탱. 클링 한바탕 하고 지금 마무틱에 와서 쉬고 있어요.
Jadi saya parking motor saya sana satu sementara tunggu saya punya kereta keluar. Tapi baru kena notice ah, apa penyewa lain yang di rumah kita sama ah 싫어.
멀미약이 됐지만 매우 행복함. 이거 알아?
알아.
너 알아?
알아.
어떻게 알아?
알아 싫어. No.
아이들어?
Yeah, I know.
Who teach you?
Yes.
야, 사나이라면 해봐야지 한 번쯤. 야, you gangster, you strong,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I don't like, I don't like. 싫어.
한 번만.
저
One, one. 빨리 하나, 한 번. 여기를 봐봐.
아 뭐야?
아파?
안 아파 그냥 싫어.
눈 떠봐. 눈 떠봐. 어? 빠빠.
Big Island, we gonna eat our lunch here. Like 여기 한 번도 없어.
Which menu you recommend? 어. 하나도 없어, is right.
하나도 없어.
어.
안 맛있어.
아씨.
근데 여기 라면 맛있어. Malaysian 라면 있어요 여기. 네, 이거는 Malaysian 라면.
라면 까리. 라면 까리. 이거는 chicken stock. 이거 똠얌.
여기도 생수 살 수 있고 과자도 있음.
라면 이십 링깃. 하나에 십 링깃.
Five ringgit?
네.
그럼 너 four 라면 했어?
뭐 라면?
야, 진짜.
나 두 개, 한별 두 개.
Four 라면. 아, 오케이 오케이. You eat 네 개인 줄 알았네.
어, 누구
당연히.
아리가또.
Terima kasih.
Sama-sama.
이거 한별 lunch.
My lunch입니다. 오, 맛있겠다. 뭐야? 미고랭?
응.
야, steal. 우리가 다 먹자. 야, just. <laughs> 야, 야, 한 입 먹고 그대로 새 거인 것처럼 지금 증거 인멸하려고 있어. 먹으셈. Just I need. Good.
이나?
아, 이거 많잖아. 한별 진짜 어딨어? 어, reason still skinny야. 우리 just food like. 근데 한별 그냥 just.
한별 sport every day.
스포츠?
응.
스포츠 뭐야?
풋볼.
진짜 지금 풋볼하고 있는 거야?
응.
풋 친자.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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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볼 풋볼 풋볼. 그 사람 새끼야.
그래서 살이 안 찌는 거야. 야, 우리도 움직여야 돼. 우리가 풋볼해야 돼, 지금.
I love my lemak.
진짜 뭐야?
Lemak is fat.
아, 야, 아까 안 그래도 한별이한테 내가 야, I have two pack 이랬거든. 그랬더니 자기는 자기는 single pack이래.
응, 한별.
그래서 에이비 have full pack. <laughs>
대박.
야, 에이비가 니 거 한 입 먹었다. 일로 와. 맛있으세요? 맛 없으세요?
와우.
응. 맛있어?